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의 길잡이 운세 전문가 서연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다가오는 2025년 7월 우리 64년생 용띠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운세 이야기입니다. 아마 지금쯤 많은 분들이 2025년 하반기를 어떻게 맞이하고 준비해야 할지 이런저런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 내 건강은 지금처럼 괜찮을까? 혹시 신경 써야 할 부분은 없을까? 재물운은 또 어떻게 될까? 재정적으로 더 안정될 수 있을까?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관계는 지금보다 더 돈독해질 수 있을까? 혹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꿈꿔왔던 기회가 찾아오진 않을까? 이런 소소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고민들을 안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 이 영상 하나로 2025년 7월 여러분의 총운, 건강운, 문서운, 이동운, 재물운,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로또운까지 이 모든 것을 시원하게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로또 행운의 숫자와 길한 날짜, 그리고 여러분의 행운을 더욱 크게 만들어줄 특별한 소품까지 공개할 예정이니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을 겁니다. 끝까지 저와 함께 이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세요. 잠시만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우리 용띠 여러분의 복을 더욱 크게 부르고 다음 영상 제작에 큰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우리 64년생 용띠 여러분은 과연 어떤 분들인지에 대한 심층 분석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타고난 리더의 기질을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웅장한 용의 기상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주저하지 않고 당당하게 앞장서는 모습을 보여주셨을 거예요. 아마도 삶의 많은 순간에서 여러분은 단순히 주어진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길을 개척하며 새로운 도전들을 감행해 오셨을 겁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어려움과 난관에도 부딪히셨겠지만 여러분 특유의 강한 의지와 번뜩이는 지혜로 그 모든 것을 현명하게 헤쳐나오셨을 겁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늘 든든하고 신뢰할 수 있는 존재이자 어떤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을 보여주셨죠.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여러분의 존재감은 정말 컸을 겁니다. 늘 책임감을 가지고 묵묵히 자신의 역할 그 이상을 다 해오신 우리 64년생 용띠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와 같았을 겁니다. 여러분은 흔히 용처럼 승천하는 기상을 가졌다고 평가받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실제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면 얼마나 많은 순간들을 용처럼 힘차게 이끌어 오셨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남들이 주저할 때 과감하게 나서며 때로는 주변의 반대를 무릅쓰고 자신의 신념을 관철시키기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 이면에는 늘 타인을 위한 배려와 책임감이 자리하고 있었기에 여러분은 단순히 강한 리더가 아니라 존경받는 리더로 인정받으셨을 겁니다.
혹시 주변에서 역시 용띠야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진가를 알아보는 말입니다. 여러분의 그런 강인함과 따뜻함이 2025년 7월에는 어떤 긍정적인 기운으로 발현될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욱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2025년 7월의 총운을 이야기해볼까요? 이번 달은 우리 64년생 용띠 여러분에게 안정과 기회라는 두 가지 중요한 키워드를 선물처럼 가져다 줄 겁니다. 이 두 단어를 들으시는 순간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시나요? 어쩌면 그동안 여러분이 땀 흘려 노력했던 많은 일들이 이제야 서서히 빛을 발하고 드디어 결실을 맺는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동안의 수고가 보상받는 듯한 따뜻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도전을 위한 멋진 발판이 마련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마음속에 오랫동안 품어왔던 새로운 계획이나 배우고 싶었던 분야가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 7월이 바로 그 시작을 알리기에 더없이 좋은 달이 될 겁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작은 발걸음이라도 내디뎌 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번 7월이 여러분의 마음이 평화를 찾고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소박한 식사, 오랜 친구들과의 깊은 담소, 이 모든 작고 평범한 순간들이 여러분에게 큰 행복과 만족감을 가져다 줄 거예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정이라는 것은 단순히 변화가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내면이 평온해지고 외부적인 상황들도 여러분의 뜻대로 순조롭게 흘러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불안했던 마음이 있었다면 이번 달에는 한결 가벼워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회는 여러분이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과 경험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어쩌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제안이 들어오거나 여러분의 지혜가 필요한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늘 주변을 살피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한다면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을 겁니다. 7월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자, 다음은 우리 64년생 용띠 여러분의 건강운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7월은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벌써 이렇게 덥다니 올여름은 얼마나 더우려나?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 시기에는 무엇보다 건강관리에 특별히 더 신경 써야 합니다. 혹시 나는 아직 쌩쌩해, 이 정도쯤이야 라고 생각하시며 무리하게 몸을 쓰거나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장시간 활동하지는 않으셨나요? 이 시기에는 무리한 활동은 잠시 미루고 꾸준히 가벼운 운동을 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땀을 흘리더라도 너무 지치지 않을 정도로 걷기나 맨손 체조, 스트레칭 같은 운동을 추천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원칙을 지키는 것이 바로 7월 건강관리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실질적인 건강 실천 팁을 몇 가지 드릴게요. 첫째, 아침 일찍이나 해질 녘처럼 시원할 때 집 근처 공원을 한 바퀴 걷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굳이 시간을 내서 멀리 가실 필요 없이 하루 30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도 충분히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겁니다. 땀이 많이 나지 않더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세요. 맹물보다는 보리차나 옥수수차처럼 구수한 차를 수시로 마셔주는 것도 좋습니다. 시원한 물 한 잔이 여러분의 몸을 깨우고 활력을 줍니다. 셋째, 혹시 지난 1년 내에 건강검진을 받지 않으셨다면 이번 7월을 기회 삼아 꼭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혹시 모를 작은 문제라도 미리 발견하면 큰 병을 막을 수 있잖아요. 정기적인 검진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건강관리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혹시 가까운 산이나 숲이 있다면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몸과 마음의 활력을 되찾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고 새소리를 들으며 걷는 것만으로도 지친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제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시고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7월의 건강운은 특히 소화기 계통과 혈액순환에 주의를 기울이면 좋습니다. 더운 날씨에 차가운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배탈이 나기 쉽고 에어컨 바람을 너무 오래 쐬면 혈액순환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고 가벼운 마사지로 혈액순환을 돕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면역력 강화에 필수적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는 등 숙면을 위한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7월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건강은 모든 행복의 기본이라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이제 우리 64년생 용띠 여러분의 문서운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2025년 7월은 여러분에게 문서운이 유난히 돋보이는 한 해예요. 아마도 그동안 마음에 두고 있던 부동산 매매나 계약이 있으셨나요? 아니면 가족 간의 상속 문제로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 계신가요? 7월에는 이와 관련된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쩌면 생각지도 못했던 방향으로 일이 술술 풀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새로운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솔깃한 제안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때는 무엇보다 꼼꼼하게 정보를 확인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에이, 설마 이럴 리가 하고 섣부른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검토하며 안정적이고 여러분에게 이로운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옛말처럼 차분하게 생각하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문서 관련해서는 항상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마음으로 접근하셔야 큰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7월 중순 이후에는 여러분의 지혜와 통찰력이 빛을 발하여 중요한 문서 계약이나 투자 결정에 있어 탁월한 판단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만약 오래된 서류나 계약서를 정리할 기회가 있다면 이 시기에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뜻밖의 정보를 발견하거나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가족 간의 문서 문제에 있어서는 대화와 소통을 통해 원만하게 해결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접근한다면 모두에게 이로운 방향으로 결론이 날 것입니다. 신중함과 더불어 과감함이 필요한 시기이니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우리 용띠 여러분의 이동운입니다. 2025년은 우리 64년생 용띠 여러분에게 이동운이 유난히 돋보이는 해라고 말씀드렸죠? 특히 7월에는 이사나 가게 이전, 직장 내부서 이동 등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기에 더없이 좋은 기운이 따릅니다. 혹시 오랫동안 이사를 계획하고 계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이번 7월이 바로 그 적기일 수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새로운 곳으로의 이동은 여러분에게 단순히 물리적인 환경의 변화를 넘어 새로운 활력과 기회를 불어넣어 줄 겁니다. 새로운 이웃을 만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또 다른 삶의 재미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어쩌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예상치 못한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동 전에 주변 상황을 꼼꼼히 살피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사할 곳의 주변 환경이나 교통편을 미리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나 절차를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꼼꼼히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더 순조롭고 만족스러운 이동이 될 것입니다. 이 변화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이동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7월에는 여행 계획을 세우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답답했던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것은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영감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특히 물의 기운이 강한 바다나 강으로 떠나는 여행은 여러분의 운기를 더욱 북돋아 줄 것입니다. 장거리 여행이 부담스럽다면 가까운 교외로의 짧은 나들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평소와 다른 환경에서 변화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동과 변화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켜 예상치 못한 좋은 인연이나 기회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실 재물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025년은 우리 용띠 여러분에게 재물운이 환하게 빛나는 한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7월에는 그동안 여러분을 짓눌렀던 부채를 정리하거나 재정적인 안정을 꾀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아마도 그동안 신경 쓰였던 빚 문제가 해결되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걱정이 조금은 덜어지는 시기가 될 겁니다. 이 시기에는 충동적인 소비는 잠시 자제하고 현명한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작은 지출들이 모여 큰 돈이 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소액이라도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안정적인 투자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주위의 달콤한 유혹에 흔들리기보다는 여러분 스스로 정보를 찾아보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현명합니다. 너무 큰 욕심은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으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안정적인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소박하지만 꾸준한 노력이 결국 큰 재물을 가져다 줄 겁니다. 재물은 들어올 때보다 지킬 때가 더 중요합니다. 7월의 재물운은 특히 고정수입 외에 부수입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혹시 작은 규모의 재테크나 부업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가볍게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묻지마 투자나 과도한 투기는 절대 금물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눈앞의 작은 이득에 현혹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가족 간의 돈거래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전에 충분히 상의하고 명확한 기준을 세우지 않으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오히려 가족과 함께 미래를 위한 재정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정말 손꼽아 기다리셨을 로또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64년생 용띠 여러분께 로또의 행운은 2025년 하반기에 특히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리고 7월에는 월말에 가까워질수록 행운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니 이 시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마도 이 영상이 나가는 시점과 겹쳐서 더욱 기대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7월의 로또 추천 날짜는 바로 23일, 27일, 30일입니다. 이 날짜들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로또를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행운의 숫자는 6, 14, 25, 33, 40입니다. 혹시 지난밤 꿈에서 뭔가 특별한 숫자를 보셨나요? 아니면 평소에 유난히 눈에 띄는 숫자가 있으셨다면 이 숫자들과 함께 조합해보는 것도 아주 재미있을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의 행운을 더욱 크게 만들어줄 특별한 소품을 알려드릴게요. 7월에는 푸른색 계열의 지갑이나 파우치를 가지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푸른색은 재물과 행운을 상징하는 색으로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당겨줄 거예요. 또한 집이나 사무실처럼 여러분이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에 작은 녹색 식물을 두는 것도 좋습니다. 식물은 생명력과 성장을 의미하며 여러분의 운기를 북돋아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로또는 어디까지나 행운입니다. 너무 맹신하기보다는 즐거운 마음으로 작은 기대를 가지고 즐기시길 바랍니다. 당첨되면 좋고 안 되면 다음 기회를. 그런 여유롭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로또는 인생의 한 부분일 뿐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세요. 로또 구매 시에는 너무 많은 돈을 들이기보다는 소액으로 즐기는 건전한 행운을 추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로또가 주는 기대감과 즐거움이지 그 자체로 삶의 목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로또를 구매하신다면 당첨금을 어떤 식으로 사용할지 미리 행복한 상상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들과의 여행, 평소 사고 싶었던 물건 구매, 혹은 의미 있는 기부 등 긍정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 그러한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더 큰 행운을 끌어당길 수도 있습니다. 로또는 단지 여러분의 노력에 더해지는 작은 행운의 씨앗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64년생 용띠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2025년 7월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예술 작품과 같습니다. 기억하세요. 운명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과 적극적인 행동 하나하나가 앞으로의 삶을 더욱 멋지고 찬란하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지혜와 용기가 빛나는 7월 그리고 2025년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운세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위로와 희망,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소통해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밝은 앞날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고 더 많은 분들에게 긍정적인 기운을 전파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운세 정보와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